복소수 단원에서 이제 우리가
본책이에요.
본책에도 있어요. 본책에는 어디가 있냐면 근데 따로 개념으로 안 있고 이 내용이 그냥 있는 거라 보세요. 근데 이게 워크북에는 이 관련한 특성을 쓰는 유형 문제가 나오거든요. 보면 음의 제곱근, 아니, 그러니까 음수의 제곱근의 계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떤 거냐면, 자, 우리가 이렇게 음수가, 이거를 구체적인 수로 해볼게요. 일단 시작은, 자, 음수의 제곱근이라는 건 마이너스의 루트를 씌운다는 형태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렇게 마이너스 루트 3, 아니 루트 마이너스 3, 루트 마이너스 5 이런 애가 있어. 그런데 얘네들을 곱해. 그러면 우리가 배운 이제 이 복소수 단원의 허수 개념에 의하면 이렇게 루트 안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쟤를 다 뭘로? i로 떼어내줘야 되죠. 그쵸? 그래서 루트 3과 루트 마이너스 1에서 루트 마이너스 1을 i로, 마이너스 루트 5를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1과 루트 5 해서 루트 5에 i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루트 3 곱하기 i 곱하기 루트 5 곱하기 i라서 얘는 루트 3 곱하기 루트 5의 i 제곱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이 i 제곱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그렇지. 그래서 마이너스에, 그리고 얘네들은 루트 합쳐서 계산하면 루트 15 이런 형태가 돼요. 봐봐. 처음과 끝만 바로 연결해서 보면 어떻게 되는 형태냐면, 원래 루트끼리 곱하기 하면 루트 하나로 합쳐서 계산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랑 얘를 루트 합쳐서 계산해서 루트 15가 나왔다 할 수 있어. 근데 앞에 뭐가 생겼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갑자기 생겼지? 그지? 이 마이너스가 이렇게 루트끼리 합쳐서 계산하는데 앞에 생뚱맞게 마이너스가 생겼다. 이거 왜 때문에 생긴 거예요? 얘네가 갖고 있던 i 때문에 생긴 거잖아. 맞죠? 그쵸? 그래서 아, 루트끼리 합치는데 합치고 나서 밖에 없던 마이너스가 갑자기 생긴다. 그러면 뭐가? 마이너스인 애들끼리 곱해서 이렇게 생긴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어떤 원리냐면 루트를 합쳐서 계산하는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라서 마이너스 1이 제곱되고 3 곱하기 5 이런 식으로 계산되는 거야.
그리고 이 마이너스의 루트가 이렇게 지워지면서 그 마이너스가 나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이해돼요? 이해돼요? 그러하여 이걸 일반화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 각각의 루트를 쓰고 있는 두 값을 곱해. 그런데 원래 루트끼리 곱하면 루트 합쳐지면서 한꺼번에 계산하는 거랑 당연히 가능한데, 근데 합쳐지면서 앞에 뭐가 생겼다? 마이너스가 생겼다. 라면 아, A가 음수, B도 음수, 즉 처음에 곱한 얘네들이 음수인 애들의 루트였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돼요? 자, 똑같은 원리로 또 뭐가 있냐면 이번엔 나누기를, 자, 이렇게 나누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는 플러스. 근데 이때는 분모에는 음수의 제곱근이고 분자는 그냥 일반 제곱근이에요. 자, 그럼 얘는 이 분모에 있는 마이너스를 꺼내서 루트 5i 이렇게 만들고, 분모에 i 있으니까 이거 뭐 해줘야 돼요?
I.
그렇죠. i 곱해서 유리화 해줘야 돼요. 그럼 여기다 i 곱하고 여기다 i 곱해. 그러면 전체에 마이너스 생기면서 루트 5분의 루트 3i고, 여기 i가 생겼다는 건 뭐라고 볼 수 있냐면 분자에 이제 마이너스가 올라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맞아요? 그래서 이걸 하나로 합쳐보면 전체 마이너스가 생기면서 5분의 마이너스 3 이렇게 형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역시 다시 처음과 끝을 합쳐보면 루트 마이너스 5분의 루트 3을 계산했더니 전체에 마이너스가 일단 생겼고 이렇게 계산이 된 거야. 그럼 봐봐요. 그냥 이 상태에서 루트를 합친다고 해도 하나는 마이너스가 있고 하나는 플러스니까 루트 안에 부호는 마이너스가 될 거야. 맞죠?
밖에 없어야 되지 않아?
그렇지. 근데 밖에 또 생겼잖아. 이게 지금 위에 과정을 보면 뭐 때문에 생긴 거야? 분모에 있는 i를 유리화하는 과정에서 생긴 거죠? 맞아요. 그래서 이 결과를 보고도 원래 그냥 루트 합치는 것처럼 계산하는 할 수 있는 건데 그 과정에서 없던 마이너스가 갑자기 생겼다면 어떤 계산? 분모에 i가 생겨서 걔를 유리화하면서 생겼다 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런 과정 때문에 얘가 생긴다는 거지. 따라서 얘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 루트 b분의 루트 a를 계산해.
근데 이걸 합쳐서 하나의 루트의 a분의 b를 계산하는데 앞에 생뚱맞게 마이너스가 생겼어. 그러면 분자에 있는 a는 0보다 큰 양수지만 분모에 있던 b가 음수여서 분모에 있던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때문에 i가 생기고 그 i를 유리화하면서 얘가 마이너스가 생긴다. 자, 이거를 왜 알고 있어야 되냐면요. 문제에서요. 이 식 자체를 주고, 그쵸? 이 식 자체를 주고 이렇게 이 모양이 이 모양과 같아. 그러면 우리는 아, 그럼 여기 쓰인 AB가 이런 범위의 수들이겠구나를 이런 관계를 통해서 알아야 되는 거야. 그리고 A의 B의 범위가 나오면 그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식이 이렇게 될 때의 AB의 관계, 식이 이렇게 될 때의 AB의 관계를 알고 계셔야 돼요. 오케이? 되겠어요? 응. 오케이. 네. 워크북에 나와서 아마 또 워크북에서 다룰 때 우리 소원쌤이 한 번 더 짚어주실 거예요.